안녕하세요. 오늘은 팔월 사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역사 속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진 사건들을 한 주간 집중 탐구해 보겠습니다. 이 기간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, 그리고 그 사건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함께 살펴볼까요? 팔월 사일 지브롤터 점령과 안네 프랑크 가족 체포. 천칠백사 년 팔월 사일 영국은 스페인과 벌인 전쟁 중에 전략적 요충지인 지브롤터를 점령합니다. 이 지역은 대서양과 지중해를 잇는 해상 통로로서 영국 해군에게 엄청난 군사적 이점을 안겨줬죠. 지브롤터 점령은 곧 영국 해군력의 강화와 제국주의 확장에 큰 발판이 되었습니다. 같은 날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안네 프랑크와 그녀의 가족이 독일 나치에 발각되어 체포되는 비극이 일어납니다. 안네 프랑크가 남긴 일기는 전쟁의 참혹함과 동시에 인간 정신의 희망을 담아내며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 세계 사람들에게 평화와 인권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있죠. 팔월 오일 링컨의 연방소득세 도입과 만델라 체포. 천팔백육십일 년 팔월 오일 미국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은 남북전쟁 수행을 위해 최초의 연방소득세를 도입합니다. 이 세금은 전쟁 자금 마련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미국 역사상 중요한 재정 정책이 되었죠. 또한 천구백육십이 년 이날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권운동가 넬슨 만델라가 체포되어 이십칠 년간 감옥 생활을 시작한 날이기도 합니다. 만델라는 이 긴 감옥 생활 동안에도 인종차별에 맞서 싸웠고 후에 남아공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 되어 전 세계 평화와 인권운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팔월 육일 히로시마 원자폭탄 투하와 미국 투표권법 제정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미국은 일본 히로시마에 인류 최초의 원자폭탄을 투하합니다. 이 충격적인 사건으로 수만 명의 목숨이 희생되었고 전쟁의 참혹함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죠. 이 사건은 전쟁의 종식을 앞당겼지만 동시에 핵무기의 위험성에 대한 경각심도 불러일으켰습니다. 한편 천구백육십오 년 미국은 투표권법을 제정해 인종차별로부터 시민들의 투표권을 보호하며 민주주의의 큰 진전을 이루었습니다. 이 법은 특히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정치 참여를 확대하는 데 큰 역할을 했죠. 팔월 칠일 과달카날 상륙작전과 필리프 패티의 무역센터 횡단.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칠일 미국 해병대는 태평양 전쟁 중 과달카날 섬의 상륙작전을 개시합니다. 이 전투는 수개월간 이어지며 태평양 전쟁의 전환점이 되었고 많은 희생자와 함께 역사적인 군사 승리를 기록했죠. 한편 천구백칠십사 년 같은 날 프랑스 예술가 필리프 패티는 세계 무역센터 두 빌딩 사이를 와이어로 횡단하는 대담한 도전을 성공시킵니다. 이 도전은 인간의 한계에 도전한 상징적 사건으로 오늘날까지 회자되고 있습니다. 팔월 팔일 닉슨 대통령 사임과 아세안 창립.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팔일 미국의 리처드 닉슨 대통령은 워터게이트 스캔들로 인해 사임을 공식 선언합니다. 이 사건은 대통령 권력 남용과 부패에 대한 국민의 강력한 저항과 민주주의 회복을 상징했죠. 또한 천구백육십칠 년 팔월 팔일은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이 창립된 날입니다. 아세안은 지역 평화와 경제 협력을 위해 결성되어 오늘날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제기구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. 팔월 구일 나가사키 원자폭탄 투하와 카이사르의 승리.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구일 미국은 일본 나가사키에 두 번째 원자폭탄을 투하합니다. 이로 인해 일본은 무조건 항복을 결정하며 이 차 세계대전이 공식적으로 종료됩니다. 더 나아가 기원전 사십팔 년 이날은 로마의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파르살로스 전투에서 폼페이 군대를 결정적으로 격파한 날이기도 합니다. 이 승리는 로마 내전의 방향을 바꾸었고 카이사르의 권력 장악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. 팔월 십일 프랑스 혁명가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 대법관 취임.
천칠백구십이 년 팔월 십 일 프랑스 혁명 도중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아네트가 투일리의 궁전에서 체포됩니다. 이 사건은 절대왕정의 몰락과 공화국 수립의 길을 열었죠. 그리고 천구백구십삼 년 이날 미국에서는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가 두 번째 여성 연방대법관으로 임명됩니다. 그녀는 여성과 소수자의 권리를 신장시키며 법조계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팔월 첫째주 역사 속 오늘의 중요한 사건들을 살펴봤습니다. 역사는 과거의 거울이자 미래의 나침반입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